깨비키즈.
로미오와 줄리엣.
야! 야! 자! 어이 친구, 오늘 캐플릿 경 집에 가겠나? 무도회가 있어.
야! 난 안 가. 난 캐플렛가라면 질색인 사람이야. 야!
자네가 짝사랑하는 로잘린이 온다는데. 아이 친구야, 살살하라고.
저기 봐봐.
쟤네들 캐플렛가야.
아까부터 우릴 쳐다보는데?
신경 쓰지 마. 넌 몬터규가의 아들이야. 저런 애송이 같은 캐플릿가와 비교가 안 된다고.
그래?
그렇고 말고 우리는 가서 춤이나 추자고. 설마 무도회장에서 싸움이 나기야 하겠나?
아가씨, 오늘 유난히 더 예쁘네요.
아, 유모도. 참, 오늘 무도회에 사람들 많이 와요?
그럼요. 유명한 캐플릿가의 외동딸 줄리엣 아가씨의 생일인데요. 이탈리아 베로나에서 알아준다는 사람은 다 모일걸요?
<laughs> 아, 멋진 백마탄 왕자님도 오셨으면.
<laughs> 아가씨도 참.
오늘의 주인공 줄리엣 아가씨를 소개합니다.
제 생일 파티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들 재미있게 즐기세요.
로잘리는 어디 있는 거지? 어? 저 아가씨는 누구지? 베로나에 저렇게 아름다운 아가씨가 있다니.
줄리엣을 보는 순간 첫눈에 반한 로미오는 어떻게 하면 줄리엣의 눈에 띌 수 있을까 고민했지요.
어머나!
죄송합니다. 아름다운 아가씨, 제게 아가씨와 한 곡 출 수 있는 영광을 주실 수 있을까요?
어머, 네, 좋아요.
당신은 정말 아름답군요. 당신의 이름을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제 이름은...
아가씨! 줄리엣 아가씨!
전 이만 가봐야겠어요. 안녕.
줄리엣?
아가씨, 저분이 누군지 알아요?
아니요, 유모는 알아요. 좀 알려주세요.
아가씨, 잘 들어요. 저분은 몬터규가의 로미오예요.
네? 몬터규가요?
줄리엣은 유모의 말을 듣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오, 로미오, 왜 하필 당신은 원수 가문의 아들인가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고 해도 내 사랑을 막을 순 없어요. 제 성을 버려야 한다면 그렇게라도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로미오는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창문을 열어주세요. 나의 사랑 줄리엣!
로미오, 여긴 어떻게 오셨나요? 경비병이 지키고 있었을 텐데.
당신을 만날 수 없는 것보단 경비병에게 쫓겨나는 편이 나을 거라 생각했어요. 창가에서 당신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줄리엣, 당신을 사랑해요.
로미오, 저도 당신에 대한 사랑을 하늘에 맹세해요. 로미오와 줄리엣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갔어요.
줄리엣?
아이, 몰라요.
날이 밝으면 로렌스 신부에게 가서 우리의 사랑을 확인받읍시다. 우리의 인연으로 두 가문이 화해할지도 모르는 일이요.
네, 좋아요. 로미오는 꿈과 희망으로 가슴이 벅차올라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동이 트자마자 성당의 로렌스 신부를 찾아갔어요.
신부님, 저와 줄리엣과의 결혼을 허락해주세요.
오, 안 될 말이요. 둘은 이루어질 수 없소.
저희의 결혼으로 두 집안이 화해하게 된다면 더없이 좋은 일이 아니겠어요, 신부님?
맞아요. 허락해 주세요. 곰곰이 깊은 생각에 빠져있던 로렌스 신부는 결국 둘의 결혼을 승낙했어요.
신랑은 영원히 신부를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신부는 영원히 신랑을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약속합니다.
이로써 로미오와 줄리엣 당신들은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줄리엣.
로미오. 다음날 로미오는 친구인 마쿠시오와 길을 걷고 있었어요. 좁은 골목길에 들어서자 로미오를 철천지 원수로 여기는 티벌트가 나타났어요. 티벌트는 눈을 부라리며 달려오더니 시비를 걸었어요. 그리곤 말릴 새도 없이 친구 마쿠시오를 쓰러뜨렸어요.
마쿠시오! 감히 내 친구를 가만두지 않겠어! 야! 로미오!
로미오는 화가 나서 티벌트를 힘껏 밀었어요. 티벌트는 돌에 머리를 부딪혀 쓰러졌어요.
이럴 수가. 로미오, 어서 여길 빠져나가! 어서! 어떻게 이런 일이... 로미오!
몬테규가의 로미오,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줄리엣, 줄리엣!
어머, 그 복면은 뭐예요?
줄리엣, 실수로 그만.
네?
난 지금 이 마을을 떠나야 해요.
로미오, 저를 두고 어디로 간단 말인가요?
조용해지면 곧 당신을 데리러 오겠소. 안녕, 내 사랑.
로미오, 몸 조심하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로미오가 떠나고 홀로 남은 줄리엣은 슬픔에 빠졌어요. 게다가 줄리엣의 아버지 캐플릿 경은 줄리엣에게 페리스 백작과 결혼할 것을 강요했어요. 줄리엣은 자신을 도와줄 유일한 사람은 로렌스 신부라고 생각하고 신부를 찾아갔어요. <laughs> 신부님, 이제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줄리엣, 로미오를 정말 사랑하니?
네, 제 목숨도 아깝지 않아요. 신부님, 제발 도와주세요.
그렇다면 이걸 너에게 주마. 이 약을 먹으면 이틀 동안 죽은 듯이 잠을 자게 될 거야. 잠에서 깨어나면 로미오와 함께 멀리 떠나거라.
신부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줄리엣은 신부님이 준 약병을 바라보다 덜컥 겁이 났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사랑하는 로미오를 다시 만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아가씨! 줄리엣 아가씨! 아유, 눈 좀 떠봐요. 줄리엣이 죽은 줄로만 알았던 캐플릿가는 눈물로 장례를 치렀어요. 이웃마을에 숨어있던 로미오도 줄리엣의 장례 소식을 들었어요.
안 돼! 줄리엣! 안 돼! 줄리엣!
로미오는 캄캄한 밤 몰래 성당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성당 지하에 있는 줄리엣의 관 앞에 섰어요.
줄리엣! 줄리엣! 사랑하는 줄리엣!
내 사랑, 내 아내. 죽음도 당신의 아름다움을 가져가지 못했군요. 당신의 붉은 뺨과 입술은 여전히 아름다워요. 줄리엣, 오 줄리엣, 나도 당신을 따라 여기서 영원한 죽음을 만끽하리다. 내 눈아, 마지막으로 보아라. 내 팔아, 마지막으로 알아보자. 내 입술아, 완전한 입맞춤으로.
로미오! 독약이잖아? 로미오, 난 죽지 않았어요. 로미오. 로미오, 야속하게도 한 방울도 남겨두지 않고 가셨군요. 로미오, 당신 입술에 키스할게요. 이제 저도 함께 가요.
줄리엣은 로미오의 허리춤에서 단검을 꺼냈어요. 달빛에 칼날이 날카롭게 번뜩였어요. 줄리엣은 칼을 높이 들어 심장을 찔렀어요.
사랑해요, 로미오.
줄리엣, 그만둬!
줄리엣은 로미오의 몸 위로 쓰러졌어요.
줄리엣!
뒤늦게 로렌스 신부가 달려왔지만 이미 둘은 눈을 감은 뒤였어요. 신부는 안타까워하며 이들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베로나의 시장은 로미오와 줄리엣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듣고 두 가문을 꾸짖었어요. 결국 두 가문은 슬픔 속에서 하나가 되었답니다.